성희성을 따라가면 유물도둑 황금리 X가 나타날 거야. 빨리 가자.
그 유물도둑 황금리 X를 잡지 못한 게냐?
다 잡은 거나 마찬가지였는데.
할아버지, 그럼 우리 이 안경 못 갖는 거예요?
오, 글쎄다. 어떻게 해야 되냐?
아, 가지고 싶은데.
가지고 싶다.
갖고 싶냐?
네!
아, 좋다. 내가 그냥 큰 선심 썼다 그래. 그러면 너희가 이 유물도둑이 훔쳐간 것을 이 암행어사에게 되돌려주면 그때 안경을 주도록 하마.
예!
아, 진짜요?
그래, 그래.
잘됐다.
자, 그럼 해보자. 아, 이번엔 잘해줘야 될 텐데.
우와, 도착했다.
암행어사의 잃어버린 물건을 찾아라. 스테이지 3 스타트!
성희성 암행어사가 잃어버린 게 뭘까? 그게 뭔지 알아야 찾지.
혹시 마패 아닐까? 암행어사 출동해야 할 때 꼭 필요하잖아. 나도 그 생각했는데 어린 아이들도 다 아는 걸 이 게임에서 문제로 내진 않았을 것 같아.
그럼 암행어사한테 필요한 물건이 뭐가 또 있지? 일단 아저씨부터 찾자.
응, 가자. 역시 도둑.
이걸 가져가거라. 알겠습니다. 몸 조심하십시오, 나리.
역시 도둑 맞은 건 마패가 아니었어.
그것이 없어서 어쩐다.
그것이 뭐지?
하지만 사또의 극악무도한 짓을 밝혀내려면 오늘 저녁에 출두를 해야 하는데. 이거 정말 큰일이로구만.
그거라면 혹시?
나리님께서 갖고 오신 대가.
이거 네 놈들이로구나, 이거. 어? 어서 유척을 내놓지 못할까?
아, 아니에요. 우리는 그 도둑을 막으려던 것뿐이라고요.
아, 그러고 보니까 낯이 있구나. 밝힐 수 있을 텐데 말이다.
우리가 찾아줄게요. 그러니까 오늘 저녁에 꼭 출동하세요.
어떻게?
어떻게? 따라와봐. 빨리 빨리.
저 녀석들이 해낼 수 있을까?